아, 그럼 제가 다시 연락드려도 될까요?
아, 예.
네, 네, 네.
근데, 아, 그럼 다른 분 연결해 드리려고요?
아, 뿌뿌, 쿠쿠 하세요, 쿠쿠. 손님이 오면 집구석을 정리해야 된다고요, 여러분. 야, 근데 정리할 그 엄두가 안 나면 어떡해요, 여러분? 오케이, 간다! 뭐부터 하죠? 야, 근데 이거 어디다 버리냐? 아, 이거 당근마켓에 올리면 싹 가져가요? 나 진짜 올린다. 천막입니다. 아, 이거 뭐라 하죠? 천막 뼈대. 천막 뼈대 가져가실 분.
야, 나중에 줄 사람 있어.
아, 누구 줄 건데? 아빠 이거 두 개 다 가져가셔? 이거 두 개 다 올려. 이거 그냥 가져가라 그래. 무료 나눔입니다. 무료 나눔. 이거 안 보이는 데다가 넣어놓자야. 어, 빈병 어디다 팔아요? 어디 마트 우리 빈병 졸라 많아. 아, 그럼 님들 진작에 알려주지. 우리 집에 공병 개 많았는데. 야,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요? 야, 이거 뭔 소리야? 재민이 목소리 나지 않아? 진짜 재민이들이네. 아, 진짜 늙탱이 입맛인가. 이걸 왜 먹는다는 거야? <laughs> 제가 진짜 콘을 안 먹거든요? 오랜만에 콘을 먹어볼까요? 부럽지. 부러우면 여기 이사 오든가. 사람 한 명 보기 힘든 이곳으로. 마치 스폰지밥 메롱시티 같은 곳이에요. 너무 딱딱해서 씹히지가 않아요. 녹질 않아. 만약에 여름이면 질질 녹았을 텐데. 어, 나 당근마켓 날라갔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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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마켓 날라갔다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둘 다 원하시나요? 둘 다 주면은 잘 쓰겠대요. 이거 당근마켓 분한테 말만 할게요. 바로 오셔도 됩니다. 아싸, 나 당근마켓 성공했고요. 아싸! 어이! <laughs> 제로투 하면 왜 사람이 빠지죠? 이렇게 섹시한데 왜 사람이 빠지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아, 섹시한 거 안 좋아하나 봐. 아, 뭐 또 뭐 시골 역캠이라고 해가지고 맨날 그 바보 같은 안경 쓰고 펑퍼짐한 옷 입고 소뚜껑 하는 여자를 생각하셨어요? 전 전혀 그런 방송 아니에요. 지랄하고? 자빠졌네. 어머, 여러분 어떡하죠? 5분한테 연락이 왔어요. 아, 오늘 남편이 지금 시간이 늦을 것 같다고 하시는데 잠깐만, 혹시 다른 분께 언제 가능하세요? 아, 지금도 가능합니다. 빨리 가져가셔야 돼. 님들 원래 집에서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? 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안경 끼고 맨날 컴퓨터 게임. 아, 이 새끼! 서포 주제에 CS를 먹어? 아, 정글 왜 이렇게 안 와? 정글 차이 오지네 진짜. 25분 정도 걸리신대요, 여러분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대접해드려야 되잖아요, 또 여러분. 비타 아, 여러분 원래 집에 누구 오시면은 대접해야 돼요. 그래도 여러분 저 당근마켓 처음이에요. 이렇게 나눔하는 거. 상찬이 닮았네. 꾸요? 꾸? 꾸 닮았다고요 저? 꾸랑 나랑은 안 닮았지. <laughs> 또 염탐 가야겠다. <laughs> 걔 할 거 없다 얘도. <laughs> 전화 받아.
네.
할 거 없다?
예?
할 거 없지.
왜요?
할 거 없어 보여서 나랑 똑같아 보여서 웃겨서 전화했어.
그게 아니라 저 지금 밥 먹으려고 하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.
<laughs> 다들이 나가요. <laughs> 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당근 천막 이렇게 가져간다고 했던 사람입니다.
네. 아, 네네네네네네.
오늘 찾아뵐 수 있는데, 예, 지금 당장은 제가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,
네네. 아, 그런가요?
한 7시 정도 방문하면 좀 안 될까요?
아, 제가 7시에 또 바빠가지고 그러면은 아, 네.
지금 출발하면 한 40분 정도 여기서 걸리더라고요.
소밥 주고 오신다고 하셨구나. 그쵸?
예, 예, 예.
아, 그럼 제가 다시 연락드려도 될까요?
아, 예.
네, 네, 네.
근데, 그럼 다른 분 연결해 드리려고요?
아니, 제가 한번 보려고요. 그 시간을. 네.
예, 꼭 저 주시고요. <laughs> 하여튼, 오늘 안 되면 내일이라도 뭐, 일단,
아, 그럼 알겠습니다. 제가 시간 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내가 7시에 또 없어.
줄넘기 10초 동안 한 개당 100개 하시겠습니까?
할게요. 무조건 할게요. 잠시만요. 이거 남편하고 오시는 분한테 드릴까요? 아, 근데 소밥잔은 내가 그때 없어가지고. 그리고 아빠 혼자 있으면 아빠도 당황하거든요. 잠깐만요. 줄넘기가 없는데 줄넘기 할 만한 게 없나? <laughs> 되는데? 나 연습만. 오, 아! <laughs> 아, 너무 아파. 도전 시작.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아, 열셋, 열둘, 열셋, 열둘, 열셋. 아, 얘 망가졌어. <laughs> 이런 망할. 아, 뭐라고 했냐면 제가 꼭 필요해서 6시까지 찾아뵈도 안 될까요? 사장님 드리려고 제가 재배해서 만든 토마토즙도 한 박스 준비했는데. 근데 나는 7시에 없어. 방송 끝나자마자 나는 가. 쿠단을 내릴게요. 어쩔 수 없어.
힘들었었나 보네. 수염도 자라고.
아니, 나 수염 안 났어 진짜로. 잠깐만 수염 깎아볼게. 아니, 나 수염 밀 것도 없는데 진짜. 나 진짜 없다니까. 나 진짜 없어. Fuck you! 5시 온다고 했는데 8분 남았는데 이렇게 안 오시면은 나 아프리카 공무원 5시에 퇴근해야 되는데. 저 차인가? 다마스? 다마스 트럭 저거 같은데? 저 트럭인 것 같은데. 어머, 오셨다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여기 있어요. 근데 이거 아빠한테 허락 안 받고 그냥 다 주는 거예요. 예.
잠깐만. 여기 이거라도 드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안녕 얘들아. 잘 가라. 잘 살아라. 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데? 저런 거 나눠갖고 우리 집에 개 많아 저런 거 막. 아니야, 솔직히 착한 건 아니에요. 왜냐면 나도 좋은 거야. 왜냐면은 저분들은 저거를 해가지고 천막을 하니까 좋고 여기가 휑해져서 좋고. 아, 근데 <laughs> 저거 중에 하나가 아빠가 어떤 할아버지 준다고 냅두라고 했거든요. 아, 그냥 모르는 척 해야겠다 그냥. 아빠! 아니 그 뭐야, 나 우리 그거 그 쇠 있잖아. 그거 누구 내가 주라고 했던 거 막 할아버지가 가져간다 했던 거. 근데 그걸 내가 올렸는데 누가 가져가겠대. 근데 둘 다 가져가셨다. 방금 가져가셨다. 나는 몰랐네. 인 줄 알았나.
지랄 그럼 그 할아버지 가져간다 그랬는데
아, 큰일 났다. 어떡해?
가져간 거 할 수 없지 뭐.
아유, 알겠어.
알았어.
아. <laughs> 와, 나 진짜 쓰레기네. 오, 재밌었다, 근데. <laughs> 이렇게 한 거 처음이어가지고 저 당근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재밌네, 당근. 소밥자님 죄송합니다. 하지만 원래 이분이 먼저기도 했고 제가 방종하자마자 또 안경을 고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방종해야지. 4시간 했어. 오늘 휴방인데도 했어. 잘했지.